자, 단어 체크하면서 한번 같이 볼게요. Advertising is used. 자, 광고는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사용돼요? To sell products. 물건들을 팔기 위해서 광고가 쓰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두 번째 보면은 people who buy things. 그쵸? 물건을 사는 사람들을 뭐라고 불리워요? Consumers. 소비자라고 불리워져. A slogan. 슬로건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Is a catchy phrase. 그쵸? 캐치프레이즈란 말이에요. That is used in an ad. 광고에서 사용되는 캐치프레이즈가 슬로건이란 말이죠. 자, 4번은 segmentation이라는 거는 구별 구분이라는 마케팅적인 용어예요. 이건 어떤 거예요? Segmentation refers to, 나타낸단 말이에요. The act of classifying consumer groups. 소비자의 계층, 소비자의 그룹을 계층화시키는 어떤 행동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뭐 성별이든 나이든 어디 사는 그런 지역별로 구분을 하든 그런 것들을 segmentation이라고 해요. 5번 볼게요. Product 그 다음에 positioning, 그쵸? 제품 positioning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이것도 마케팅적인 용어예요. 뭘 나타내요? How a marketer positions a product. 이 마케터가 제품을 positioning, 위치시키는 거를 의미하는 게 소비자의 그런 뭐, 마음으로, 그죠? 소비자의 그런 마인드로 뭔가 제품을 위치시키는 게 positioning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ads are effective. 그쵸? 광고는 효과적일 거예요. 언제? They offer the consumer a limited time offer. 그들이 소비자에게 한정하는 시간을 한정하는 그런 어떤 거예요. 제한을 하는 경우 우리 홈쇼핑 같은 거 보다 보면은 자, 10분 후에 마감합니다. 5분 후에 마감합니다. 뭐 10초 뒤에 마감합니다. 이러면 사람들이 조금 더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런 걸 의미해요. 자, 7번 볼게요. Sales and coupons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어떤 거예요? Are usually a discount. 할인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the price of a product. 그쵸? 제품 가격은 is a key selling point. 사람들이 뭔가 구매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고려하는 요인이란 말이에요. 그죠? 핵심 고려, 구매 요소. 응? 이런 포인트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9번하고 10번은 needs하고 wants예요. 이건 어떤 거냐면은 우리말로 해석하면 뭐예요? 필요, wants는 어떤 거냐면은 그쵸? 욕구란 말입니다. Needs are satisfied. 뭔가 만족되어진단 말이에요. 뭘 통해서? Products, 제품. 근데 어떤 제품이에요? That are required for everyday life. 우리가 뭐 맨날 맨날 쓰는 이런 생필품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어떤 거요? 뭐 물 같은 거, 쌀, 뭐 이제 이런 것들 있죠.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필요한 거. 근데 wants는 are satisfied by products that meet a consumer's desires. 그죠? Meet a desires 하면은 뭔가 만족시키는 거예요. 욕구를 만족시키는 거예요. 뭐 어떤 거예요? 무슨 아이폰 같은 거 되게 좋은 거 나왔어요. 그러면 이런 거 꼭 사고 싶잖아요. 우리가 삶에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지만은 욕구에 의해서 사고 싶은 것들을 wants라고 한다는 거.